연예계 공식 커플로 사랑받아온 배우 이동휘와 정호연이 9년 열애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오늘 YTN 취재 결과 이동휘와 정호연은 최근 결별하고 연인에서 동료로 돌아갔습니다. 지난 9년간 사랑을 키워오며 대표적인 연예계 장수 커플로 사랑받아온 두 사람은 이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2016년 열애를 인정했던 두 사람은 본업에 충실하면서도 공식 석상에서 서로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는 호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호연은 오징어 게임으로 세계적인 스타가 된 후 매체 인터뷰에서 연인의 반응을 묻는 말에 나를 자랑스러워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동휘는 지난 8월 공개된 ENA 예능 곽준빈의 세계기사식당2에 출연해 미국 로스앤젤러스에서 만난 택시기사에게 오징어 게임을 아느냐며 극중 여주인공 새벽이에 대해 나의 여자친구이자 가장 친한 친구라고 자랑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